은평구에 있는 시티아파트 누수공사 현장에 왔고요. 일단 누수가 발생되면 관리실에 빠르게 알리시고 전문 업체에 공사를 맡기시면 됩니다. 여기 보일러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해서 타일 세 장을 철거하고 다시 누수를 잡고 타일 세 장을 깔아 드렸어요. 그런데 보이시죠? 타일이랑 이 바닥이랑 메지 색깔이 달라요. 흰색 메지는 타일 마감에 절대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때가 많이 타요. 물도 안 쓰는 공간에 이 정도면 물 쓰는 공간이면 엄청 많이 나겠죠? 그럼 저희가 여기 18층이고 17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. 네, 여기 아래층 누수는 천장을 전부 철거해서 다시 천장을 다시 시공해 드릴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나무에 물이 떨어진 거 보이시죠? 아래층에 물이 새면 도배만 다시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피해 보시지 않게 꼼꼼하게 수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청소 제대로 하고 그것 좀 하자.
마지막에 잠깐 조금씩.
나 뭐 장갑 껴? <laughs>